수찬과 결혼한 뒤로도 수민은 종종 그와 경주에서 함께한 아침 산책을 떠올리곤 했다. 숲은 신비스러운 동시에 음산했다. 닭이 우는 신성한 숲이라는 의미를 지닌 이름의 계림에는 뿌연 아침 안개가 서서히 걷히고 있었다. 몸통이 굵은 나무들이 늘어진 가지 곳곳에 부목을 대고 있었다. 그 모습이 수민의 눈에는 늙고 비대해진 육체를 주체하지 못해 고통을 호소하는 짐승처럼 보였다. 서로 합의라도 한 듯 나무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떨어져 있었지만 지나치게 울창한 나뭇잎 때문에 조금도 빛이 들이치지 않았다. 이끼가 융단처럼 숲 전체를 뒤덮고 있었다. 여기가 원래 팽나무 군락지였거든. 수찬의 목소리가 새의 지저귀는 소리에 섞여 들렸다. 숲이 팽나무 껍질 틈에 알을 낳는 습성이 있는 비단벌레의 서식지이기도 했다는 것이나 신라시대의 비단벌레 날개로 말 안장을 꾸미느라 벌레의 씨가 말라버렸다는 수찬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새벽 이슬에 젖은 흙이 부드럽게 부풀어 올라 발밑이 금방이라도 꺼질 것만 같았다. 넌 그대로다. 칠 년차 직장인이 된 수민은 수찬의 그 말이 호의의 표시라는 걸 잘 알았다. 넌 아닌데? 어쩐지 수민은 수찬의 호의를 그대로 받아주고 싶지가 않았다. 링링 때문인가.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이상하게 네 생각이 났어. 뜻밖의 말에 수민이 고개를 돌리자 수찬이 유독 잎이 풍성한 나무에 시선을 두고서 말을 이었다. 아래엔 계림에 단 한 그루 남은 회화나무라는 내용의 안내판이 달려 있었다. 전화를 걸고 싶었는데 네가 미친놈이라고 생각할까 봐 못 걸었어. 우린 사귄 것도 아니었잖아. 그날이 수민의 뇌리에 남아있는 이유는 멋쩍게 고백하던 그의 표정 때문도, 거대한 나무들의 규모에 끝없이 감탄하는 수민에게 대경목이 점령한 숲에는 미래가 없다고 말하던 그의 단호한 목소리 때문도 아니었다.